민법, 민사특별법 파트 일, 법률행위, 사 장, 대리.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자기 계약과 쌍방대리가 금지되고 이를 위반한 행위는 무권대리가 된다. 동일 부동산 입찰 절차에서 이해관계가 다른 이인 이상의 대리인으로서의 입찰은 원칙적으로 무효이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본인의 허락이 있는 경우와 채무이행의 경우에는 자기계약과 쌍방대리가 허용된다. 따라서 본인이 대리인에게 채무를 진 경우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이 없더라도 그 채무를 자신에게 변제할 수 있다. 다시 말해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금전 채무가 기한이 도래한 경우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 없이 그 채무를 자신에게 변제할 수 있다. 또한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 쌍방을 대리한 등기 신청 행위를 할 수 있다. 금전소비 대차 계약과 그 담보를 위한 담보권 설정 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있는 임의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을 해체할 권한까지 갖는 것은 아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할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과 잔금을 수령할 권한도 있다. 계약 체결에 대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이 계약의 해제 등 일체의 처분권과 상대방의 의사를 수령할 권한까지 있다고 할 수 없다. 임의 대리권은 그 권한에 부수하여 필요한 한도에서 상대방의 의사표시를 수령하는 수동 대리권을 포함한다. 대리인이 수인일 때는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그러나 법률 또는 수권 행위에 다른 정한 바가 있는 때에는 공동으로 대리한다. 권한을 정하지 않은 대리인은 보존행위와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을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이용 또는 개량하는 행위만을 할 수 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의 체결과 이행 관련 포괄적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약정된 매매 대금 지급기일을 연기하여 줄 권한도 가진다. 대여금의 영수 권한만을 위임받은 대리인이 대여금 채무 일부를 면제하려면 그에 관한 특별수권이 필요하다. 권리 소멸 시효의 중단 조치, 미등기 부동산의 등기, 기한이 도래한 채무의 변제, 부패하기 쉬운 물건의 처분 등은 보존행위로서 제한 없이 대리가 허용된다. 물건의 임대, 금전의 이자부 대여 등은 이용, 개량 행위에 해당하여 허용된다. 은행예금을 찾아 개인에게 대여, 은행예금을 찾아 주식 매입, 임야를 대지로 형질 변경 등은 성질이 변하는 이용, 개량 행위이므로 허용되지 않는다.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대리행위는 본인에게 효력이 없다. 본인의 사망, 대리인의 사망, 대리인의 성년후견 개시 또는 파산으로 임의대리인 및 법정 대리인의 대리권은 소멸한다. 임의 대리인은 위임, 고용 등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나 본인의 수권행위 철회로도 대리권이 소멸한다. 대리행위의 하자는 대리인을 표준으로 결정하므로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당했다면 본인은 그 사실을 알든 모르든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본인을 위한 것임을 알 수 있는 한 현명의 방식에는 제한이 없으므로 대리인은 반드시 대리인임을 표시하여 의사표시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본인 명의로도 할 수 있다. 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의사표시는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적법한 대리관계에서 발생하는 법적 효과는 모두 본인에게 귀속한다. 따라서 대리인 을과 토지 매매계약을 체결한 병은 대리인 을이 아니라 본인인 갑에게 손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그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 의무는 본인인 갑과 병이 부담한다. 복대리인의 대리행위에 대하여도 표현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수 있다. 대리권 소멸 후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여 복대리인에게 상대방과 사이에서 대리행위를 하도록 한 경우 상대방이 대리권 소멸 사실을 알지 못했고 그렇게 믿는데 과실이 없다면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더라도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